예, 요새 뭐 양념도 워낙에 다양하게 나오거든요. 예, 시원하게 한번 좀, 예, 어떻습니까? 박선호 씨는 평상시 어떤 좀 치킨 즐겨 드세요?
네, 저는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 좀 다른데요. 그래도 제일 즐겨 먹는 거는 교촌치킨.
예.
네.
어, 시원하게. 아, 좋아요. 예. 어, 좋아요.
예.
예.
예, 교촌치킨 허니콤보 제일 좋아합니다.
아, 허니콤보. 예, 부동의 강자죠, 정말.
네, 근데 이제 제가 먼 훗날 치킨 광고를 찍게 되는 그 브랜드를 제일 사랑하고 싶습니다.
예. 예. 야, 여기서 살짝 어필 들어갔네요.
네, 그렇습니다.
교촌치킨 허니콤보를 좋아하는 박선호 씨였습니다. 예, 김소혜 씨는요?
저 같은 경우는 어, 또 치믈리에라는 그런 경연을 나간 그런 경연자로서 하나의 치킨에 몰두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예.
왜냐하면 계속해서 신상이 나오듯이 치킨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뭐 하나를 굳이 절대로 뽑을 수 없고요.
음흠.
음, 요즘은 저는 후라이드를 많이 먹는 것 같습니다.
아, 기본으로 갔군요, 오히려.
네.
예. 특정 브랜드는 말씀 안 해주시는 거예요? 다 열어주시겠다?
네, 저는 <laughs> 저 죄송하지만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저는 굽네 치킨 볼케이노 좋아했고요.
아, 매운맛. 예.
거기에 치즈 뿌려갖고 밥 이렇게 뭔지 뭐 드셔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예.
밥 넣어갖고 뭐 요즘에는 이 최고의 치킨 하면서 만난 브랜드죠. 바른치킨.
아, 예.
바른치킨이라는 브랜드에 어, 저도 이 드라마를 하면서 알게 됐는데 다 저희 배우분들도 다 현장에서 많이 막 먹어봤는데 공감을 하실 거예요. 되게 되게 맛있더라고요.
아, 바른 치킨이 지금 극중에 나오는 이름이 아니라 진짜 있는 거예요, 바른 치킨?
오, 실제 치킨 브랜드가 있습니다.
아, 요새 바른 치킨이 있어요?
네, 바른치킨이라고 있는데
새우가 맛있어요.
예.
요즘에 네, 급성장 중인 브랜드로 알고 있는데 그 거기에 대세치킨이라고 약간 매운 양념 치킨의 그 타이거 새우라고 하죠.
예. 예. 예.
그거를 이렇게 올려서 나오는 그 치킨을 저는 실제로도 최근 일주일 안에 두 번을 먹었습니다. 네.
어, 자주 드시네요. 일주일에 두 번이면 많이 자주 드시는 거죠.
네.
예.
혹시라도 여기 관계자분들이 계신다면, 네.
음. 그러니까 바른입니까? 국내입니까?
네?
국내 치킨이에요? 바른 치킨이에요?
국내 볼케이노냐, 다른 치킨, 대세 치킨이냐, 이 둘 중에 고르면요?
예. 예.
저는 당연히 이 자리에서는 대세 치킨을, 예.
아, 다른 자리에서 다른 거 꼽으시고요.
그건 이제 거기 가봐야 알겠죠. 네.
알겠습니다.